헤드 가속을 하기 위해서 생각보다 이런 실수를 많이 하게 됩니다. 백스윙 top에 가서 회전만 강하고 빠르고 많게 하려고 하는 실수를 하게 돼요. 다 치고 나서 휘둘러지기 때문에 에너지 전달이 잘 되지가 않는 거예요. 오른발 동작이 버텨지는 힘을 회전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만들어낼 수가 없게 되면서 비거리 손해를 보게 되는 거죠. 버텨지는 힘에 대한 부분을 이해해야 되는데 그거의 바로 키가 오른발 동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른 다리가 자꾸 무너지면 이렇게 연습하시면 됩니다. 이 방법으로 연습하셔서 이제 롱기도 좀 하시고 라운드 가서 자존심도 많이 회복하는 라운드가 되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트리골프 한진호프로입니다. 오늘 드라이버 비거리 많이 나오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비거리가 많이 나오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씩 잘 정리를 해서 영상으로 만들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른발에 대한 동작을 설명할 겁니다. 드라이버 비거리는 임팩트 순간에 헤드 가속이 잘 돼야 비거리가 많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헤드 가속을 하기 위해서 생각보다 이런 실수를 많이 하게 됩니다. 백스윙 top에 가서 이 가속을 위해서 회전을, 회전만 강하고 빠르고 많게 하려고 하는 실수를 하게 돼요. 이렇게 되면 정작 임팩트 순간에 헤드는 가속이 되지 않고 다 치고 나서 휘둘러지기 때문에 에너지 전달이 잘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버텨지는 힘이라는 오른발 동작이 버텨지는 힘을 회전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만들어낼 수가 없게 되면서 중심축도 무너지게 되고, 그러면서 아웃투인 궤도가 또 만들어지게 되면서 공의 스핀이, 아웃사이드 스핀이 많, 많아지게 되고 슬라이스가 나고 비거리 손해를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회전에 대한 힘이 아니고 버텨지는 힘에 대한 부분을 이해해야 되는데 그거의 바로 키가 오른발 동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른발 동작이 틀렸을 때 모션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발 동작이 틀린 경우 백스윙 top에 갔다가 다운스윙 하는데 중심축이랑 오른 다리가 먼저 떨어지면서 이렇게 들어온 경우죠. 이렇게 공을 치게 되면 궤도도 틀어지고 여기서 스피드가 아니고 여기서만 힘이 나게 되면서 안 나오는 거예요, 비거리가. 자, 이렇게 무너지는 동작이 아니고 버텨지는 동작을 만들어야 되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레슨할 때 이 버티는 힘을 만들어내는 원리에 대해서 전달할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왼발은 말랑말랑한 밸런스 패드 위에 올라가고 오른발은 이렇게 회전이 많이 되는 연습기구에 올라간 상태로 스윙을 하는 겁니다. 자, 이때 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백스윙 top 돌아가면 오른발이 이렇게 사십오 도 이상 돌아가게 됩니다. 이때 오른발 각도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휘둘러 주세요 라고 이야기해요. 자, 한 번 더 돌아가고 오른발 버틴 상태로 휘둘러. 한 번 더 돌고 버티고 휘둘러 입니다. 지금 보셨겠지만 오른발이 벌어진 상태에서 버티고 휘둘러 라고 했을 때 딱 지금 이 라인입니다. 오른발이 버텨지면서 밀어지는 듯한 에너지가 발생하게 되고 버텨지는 힘에 의해서 릴리즈가 만들어지게 되면서 오른발이 쭉 펴지고 오른발은 버텨지고 클럽이 recocking이 돼서 왼쪽 어깨 라인에 딱 걸쳐지게 되는 이 라인이 하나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라인이 의미하는 바는 제가 계속 설명하고 있는 버텨지는 힘에 의한 헤드 가속이 만들어졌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다리가 자꾸 무너지면 이렇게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오른발을 사십오 도 이상 벌립니다. 이런 게 없으니까 이렇게 연습하시면 돼요. 벌리고 백스윙 합니다. 자, 그리고 사십오 도 이상 벌려져 있는 이 자세 그대로 유지하고 스윙하는 거예요. 피니시 안 해도 됩니다. 임팩트만 해도 됩니다. 돌고 버티고 휘둘러. 다시 돌고 버티고 휘둘러 입니다. 이렇게 연습하면 오른발이 무너지고 중심축이 나가는 회-, 과한 회전에 의한 에너지 손실을 임팩트 순간으로 모아주는 연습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축도 교정되고 버티는 힘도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릴리즈가 된다라는 것도 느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오른발 사십오 도 열고 백, 버티고 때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이것만 기억하세요. 사십오 도 열고 그대로 백, 사십오 도 유지하고 follow, down, follow 하면 됩니다. 피니시 안 해도 된다. 간단하죠? 이 연습 방법을 이용하시면 힘을, 관성의 힘이죠. 이렇게 임팩트 순간에 가속을 시키는 버티는 힘에 대한 원리를 이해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이 방법으로 연습하셔서 이제 롱기도 좀 하시고 라운드 가서 자존심도 많이 회복하는 라운드가 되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비거리는 절대 과한 턴으로 내는 게 아니에요. 그러고 있다면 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치실 수도 있고요. 원리를 이해해야 합니다. 버텨, 빵 하고 버텨, 빵, 빵.